네, 안녕하세요. 신용재 작가입니다. 저는 습관적으로 하늘을 항상 바라봐 왔었고, 하늘이라는 대상을 통해서 제 삶에 대한 이야기를 기록하려고 하고 있습니다. 저는 주로 야외에서 작업을 많이 하고 있고요. 그리고 야외에서 변화하는 그런 모습들에서의 어떤 긴장감이나 설렘을 느끼면서 그런 것들이 어떤 작업의 원동력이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뭔가 제가 그런 변화들을 그리면서 살아있다는 느낌을 많이 느끼거든요. 그래서 야외에서 주로 작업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이번 전시 내용은 한 세 가지 정도의 내용으로 구성되어 있는데요. 첫 번째가 자연과 대화하기, 두 번째가 덩어리들, 그리고 세 번째가 그림을 그린다라는 것에 대한 의미에 대해서 생각을 하면서 작업을 진행했습니다. 첫 번째 자연과 대화하기에서는 제가 이번에 시골로 집을 이사하게 되면서 자연의 풍경을 새롭게 바라보기 시작했는데요. 그러면서 그때 바라보았던 그 첫인상이 반한 모습에 대해서 직관적으로 그림으로 그려내려 하였습니다. 그리고 두 번째 덩어리들은 이천십구 년부터 이천이십이 년까지 해왔던 작업들을 모아서 덩어리로 만들어서 그때 그 시기에 어떤 감정을 언어로 전달하려 하였고요. 그리고 세 번째 그림을 그린다에서는 매체에 대한 방법론적으로 제 감정에 대한 성격을 좀 더 이차원적인 평면에서 섬세하게 표현하고 싶어가지고 트리머라는 공구를 사용해서 화면을 깎아내거나 층을 만들거나 하면서 작업을 진행하였습니다. 그림을 어떻게 하면 더 잘 그릴 수 있고 저에 대한 감정을 어떻게 하면 더 잘 표현해낼 수 있을까에 대한 고민을 하면서 합판 위에 이제 그림을 그리기 시작했고, 이제 합판은 천과 달리 계속 어, 깎아낼 수 있으면서 나무 두께에 따라서 이제 층을 낼 수도 있고 하면서 평면을 좀 더 자유롭게 만드는 것 같습니다. 하늘이라는 것에 대한 것보다는 이제 자연물에 대해서 접근을 좀 해봤으면 하는 바람으로 작업을 할 것 같고요. 예, 그리고 우선 지금 새로운 작업을 조금 더 발전시켜 나가면서 좀 더 다듬는 시도를 할 것 같습니다. 네.